약은 내가 관리 중이야. 필요하면 말해. 아, 안 돼요, 칼바크님! 저는 허락할 수 없어요.
고집을 부리지 마라, 유하나. 이것이 내가 선택한 길이다.
전 싫어요! 절대로요!
유하나, 무슨 일이야?
베로니카 씨!
너는 오래된 늑대 무리의 일원인 모양이군. <laughs> 나는 너를 죽이려 했다. 너와 네 안에 깃들어 있던 의식을 함께 죽이려 했지. 하지만 검은 양과 늑대개는 그런 나를 막았다. 그리고 이렇게 너를 구해버렸지.
응, 그랬어.
나는 뭔가를 희생시키지 않으면 답을 낼 수 없는 자다. 하지만 검은 양과 늑대개는 다르지. 그들은 희생 없이 미래를 얻으려 한다. 그것은 정말로 순진하기 짝이 없는 열망이야. 하지만 그들은 그 열망으로 몇 번이나 기적을 이뤄냈다. 그들이 이뤄낸 기적은 눈부셨어. 내가 신이 아닌 인간을 믿고 싶어지게 했을 만큼.
칼바크 턱스.
나와 함께 나가자, 검은 양이여. 내가 용의 딸을, 너희의 동료를 구해주겠다.
안 돼요. 그런 몸으로 나가셨다간...
죽겠지. 틀림없이. 칼바크, 유하나가 가지고 있는 치유의 능력은 원래 네 것이지? 그건 아마 원래는 타인을 치유하는 능력이 아니었을 거야. 너 자신의 몸을 유지하기 위한, 억지로 위상력을 가지게 돼서 자꾸만 붕괴하려고 하는 몸을 지탱하기 위한 힘이었겠지. 그런 힘을 이 아이한테 줘버렸으니 몸이 망가질 수밖에.
저게 무슨 소리예요? 저 말이 사실인가요, 칼바크님?
<laughs> 쓸데없는 이야기를 해버렸군.
왜 그러셨어요, 칼바크님? 왜 저 따위를 위해? 전, 저는 그럴 가치가 있는 아이가 아닌데.
가치라면 있다. 내 옛 주인 애쉬와 더스트에게서 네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는 너를 어리석은 아이라고만 생각했다. 하지만 막상 수용소에서 직접 네 모습을 보게 되니 알겠더구나. 네가 나와 닮아 있다는 걸 말이야. 나는 애쉬와 더스트가 준 힘 덕분에 미래의 재앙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걸 오로지 내 힘만으로 극복하려 했지. 너와 마찬가지였다. 나도 힘을 갈망했고 가지게 된 힘을 과시하고 싶었던 것에 지나지 않았어. 너는 내게 나의 부족한 부분을 보여줬다. 진짜 스승은 내가 아니라 너였다. 유하나.
칼바크님.
자, 유하나. 나의 제자야. 너에게 부탁이 하나 있다. 들어주겠느냐?
물론이에요. 무슨 부탁이든 들어드리겠어요. 어떤 부탁이죠?
좋은 꿈을 꾸거라.
네?
<laughs> 겨우 잠이 들었구나. 잠을 재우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피곤해지다니. 내 몸이 쇠하긴 한 모양이다. 자, 시간이 없다. 이대로 나를 늑대의 우두머리에게 데려가다오. 그에게 꼭 할 말이 있다.
잘 좀 싸워봐. 다치지 말고.